앞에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첫 직장이었던 발전공기업에서 삼 년간 일을 했습니다. 당시에 오직 근무가 너무 힘들어서 이직을 준비를 한 케이스이고, 오직 서울만을 바라보고 어, 발전공기업에서 누릴 수 있었던 모든 혜택을 다 포기하고 서울시 자치구 내에 조직되어 있는 어, 시설관리공단으로 첫 번째 이직을 했습니다. 어, 시설관리공단도 결국에는 퇴사를 했고 현재는 두 번째 이직을 해서 다른 조직에 몸담고 있는데요. 이 영상은 시설관리공단에 근무했을 당시에 근무 여건과 왜 퇴사를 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초과근무 수당이 곧 월급이다. 제목에서 보시는 것처럼 매월 초과근무를 약 삼십 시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왜 했냐고요? 이거를 다 채워야 그나마 월급을 보전받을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이에요. 저 진짜 모르고 들어갔어요. <laughs> 시설관리공단 보수는 대략 공무원 보수의 팔십 퍼센트 정도로 예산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초과근무 수당을 포함해서 매달 받았던 급여는 실수령액 백팔십오만 원 정도였어요. 정말 심각하죠. 저는 사회초년생도 아니었고 호봉이 삼 호봉이었는데도 이 정도였고, 제가 근무했을 당시에 갓 신입으로 들어왔던 직원들은 당시 일, 이 호봉 정도의 경우에는 최저시급보다도 급여가 낮아서 구청에서 시설관리공단 하위직급 임금 보전을 위한 어, 기준을 만들어서 공문으로 배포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실을 모르고 들어갔기 때문에 처음에는 정말 많이 현타가 왔고, 와, 이렇게까지 초과근무를 삼십 시간이나 했는데도 월급이 백팔십오만 원밖에 안 된다고? 내가 삼 년 차인데? 라는 생각에 정말 많이 너무 힘들고 어쩔 수 없이 후회를 조금 했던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초과근무 안 하고 안 받으면 되잖아. 이게 정말 말처럼 쉽지가 않았어요. 팀장님, 차장님, 대리님, 사수 정말 전부 다 남아서 초과근무 결재를 올리고 야근을 하고 퇴근을 안 하는데 어떻게 가장 신입인 막내인 제가 저는 안 하고 그냥 퇴근하겠습니다. 안 하고 돈 안 받겠습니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분위기도 아니었을 뿐더러 그럴 배짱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초과근무 수당이 한 달에 삼십만 원 정도였는데요. 이거를 안 받으면 월 백오십만 원이 실수령액인데 정말 못 살아요, 못 살아요. 두 번째, 네 일 내일 없다. 내 일부터 각종 잡무까지 라고 제목을 잡아봤는데요. 조직이 작다고 해서 해야 할 일들이 적은 건 아니잖아요. 조직이 운영되기 위해서 이루어져야 될 과업들이 많고 그 과업들을 몇 명의 조직원들이 나눠서 하냐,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발전소에 있을 때는 기계 직무로 들어갔기 때문에 메인 업무는 기계 설비 운영이었어요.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서브 업무가 뭐였지?
라고 싶을 정도로 사실 서무나 기타 잡무 때문에 힘들었던 기억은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다만 시설관리공단에서는 정말 주객이 전도되는 느낌을 매일매일 정말 실시간으로 받았습니다. 저는 분명 전산직으로 들어갔는데요. 전산 업무 처리보다도 처리해야 되는 서무 행정 업무가 훨씬 많았어요. 예를 들면 직원 교육, 뭐 수당 정리, 구청에서 나오는 보조금 지급 처리, 이런 서브 업무가 정말 녹록치 않은 과정들이더라고요. 이러니까 당연스럽게 업무가 과중되고 본 업무에는 소홀해지고 야근을 하고 초과 근무를 하고 주말에도 나오고, 주말 출근이나 여섯 시 이후에 초과 근무할 때는 정말 거의 서무 행정 업무만 처리를 했던 것 같아요. 작은 조직의 서러움도 있습니다. 이거는 다녀보지 않은 사람은 정말 모를 부분인데요. 사실 시설관리공단이라는 조직이 서울시 산하의 기업도 아니고요. 서울시 산하의 자치구 산하의 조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운영금은 구에서 나오게 되고요. 정말 놀랐던 게 저희 차장님, 팀장님이 구청의 공단 그 담당자인 구급 신입 공무원한테 주무관님, 주무관님 하면서 엄청나게 굽히시는 느낌의 그 응대를 저는 되게 자주 봤어요. 물론 이 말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사람 사이에 업무를 하면서 당연히 존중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이런 느낌의 문제가 아니고 그 해당 주무관님이 우리 일 년 사업의 예산을 정말 쥐락펴락하는 그런 위치에 있다 보니까 아무리 시설관리공단 이십 년 차, 뭐 이십오 년 차 차장님, 팀장님이라고 해도 싫은 내색이나 싫은 소리를 한번 못 하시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여기 있으면 내가 아무리 뭐 십 년, 이십 년을 일해서 승진을 하고 관리자가 돼도 결국은 저렇게 되겠구나 라는 또 한 번의 엄청난 현타가 왔습니다. 이렇게 크게 위에 세 가지 정도의 이유로 여기를 떠나야 된다 결정을 했는데요. 물론 이 외에도 어, 다른 이유들도 있었지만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저는 이런 사전적인 조사도 없이 오직 근무지가 서울이다, 평생 서울에 있을 수 있다라는 것에 만족하면서 어떻게 보면 조금 어린 마음에 겁도 없이 첫 번째 회사를 퇴직을 해서 이직을 했는데, 결국에는 기타 다른 조건들이 너무 열악해서 제가 했던 결정에 후회를 하게 되더라고요. 만약 저와 같은 분들이 계시다면 보다 진중하게 고민을 하셔서 본인의 앞으로의 향방을 결정하셨으면 하는 의미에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달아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